좋아요는 이 채널을 이어가게 하는 힘이 됩니다. 사람들은 자주 묻습니다. 스님, 제 운은 언제 좋아지나요? 언제쯤 일이 풀릴까요? 스님은 이렇게 답하십니다. 운이 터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달라지면 운도 따라온다. 그래서 운이 바뀌기 전에 반드시 나타나는 작은 변화가 있습니다. 첫째, 마음이 정리를 시작합니다. 운이 좋아지기 전에는 거창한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대신 마음이 조금씩 덜어내기를 시작합니다. 예전엔 꼭 가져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이젠 없어도 괜찮아지고 잡고 있던 불안이 조금씩 느슨해집니다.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비워지지 않으면 들어올 수가 없다. 둘째, 작은 선택이 달라집니다. 운이 변할 때는 사람의 선택이 바뀝니다. 예전처럼 감정적으로 행동하던 사람이 잠깐 멈추고 생각할 수 있게 되고 계속 미루던 일을 조금씩 손대기 시작하고 늘 하던 방식 대신 오늘은 다른 길을 선택해 봅니다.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운은 큰 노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작은 선택이 바뀔 때 생긴다. 셋째, 사람을 대하는 마음이 부드러워집니다. 운이 좋아지기 전에는 신기하게도 관계의 태도가 바뀝니다. 먼저 따지던 사람이 한 번 더 이해하려 하고 내가 옳다는 주장보다 서로에게 편한 길을 찾기 시작합니다. 기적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마음이 가벼워졌다는 증거입니다. 사람을 바꾸지 말고 사람을 보는 눈을 바꾸라. 운이 좋아지는 것은 하늘에서 복이 떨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내 마음 안에서 불필요한 것을 비워내고 작은 선택들을 바르게 하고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부드러워질 때 삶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달라집니다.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운이 터지는 것이 아니라 준비된 마음에 좋은 일이 머무는 것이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작은 변화들이 이미 그 시작일지 모릅니다.